제6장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오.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오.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부기를 낳고. 북기는 우씨를 낳고 우씨는 스라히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무라이스을 낳고 무라이스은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두블 낳고 아히두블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아스를 낳고 아히마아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두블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리와 시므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림니여. 그의 아들은 야하시여. 그의 아들은 심마여. 그의 아들은 요아여. 그의 아들은 잇도여. 그의 아들은 세라여. 그의 아들은 여아들레이며그 하색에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답이여. 그의 아들은 고라여. 그의 아들은 아시리여. 그의 아들은 엘가나여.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여. 그의 아들은 아시리여. 그의 아들은 다하시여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아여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여 그의 아들은 나하시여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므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림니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그의 아들은 우스아요 그의 아들은 시므하여, 그의 아들은 학기하여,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하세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배 아들이요. 수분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하세 아들이요. 마하슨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파냐의 아들이요. 스파냐는 다하세 아들이요. 다하슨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 사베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하의 아들이요. 이스하은그 하세 아들이요. 그 하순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해만의 형제의 아삽은 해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기아의 아들이요. 베레기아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아의 아들이요. 바세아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심의 의 아들이요 심의는 야하세의 아들이요 야하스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요 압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비아의 아들이요 하사비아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살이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리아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치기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 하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스셈스와 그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게바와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이었더라 그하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문하세 반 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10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싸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지파 중에서 1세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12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핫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그 초원과 벳 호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 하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자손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곤란과 그 초원과 아스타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한문과 그 초원과 기랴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 편 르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갓 지파 중에서 길루앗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